괴롭힘을 괴롭히는 자, 쾌변TV의 강성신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무지막지하게 괴롭히는 바로 층간소음, 층간소음, 이 주제와 관련한 생활법률 다뤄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 코로나19 때문에 휴업이나 재택근무를 하시는 경우가 늘고 있죠. 아무래도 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다 보면 층간소음이 발생할 확률이 증가하겠죠. 코로나19 역시 어떠한 하나의 층간소음을 일으키는 환경적 요인이 되는 것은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층간소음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어떠한 식으로 이 층간소음 자체를 해결을 해야 될까? 일단은 가장 좋은 건 뭐겠어요? 당사자들끼리 아름답게 해결하는 게 사실 가장 좋죠. 그래서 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고 해결하는 경우는 일단은 뭐 관리사무소나 이런 데를 통해서 당사자들끼리 원만하게 이웃사촌, 그렇잖아. 그러니까 원만하게 해결하는 경우가 가장 좋지만 사실 그러지 않을 경우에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대화가 잘 안 되거나 혹은 대화는 하는데 합의가 잘 안 되거나 하시는 경우에는 일단은 정부나 지자체 등에서 운영하는 지원이나 상담 제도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당사자들끼리 해결이 안 됐어. 그리고 상담 제도로서도 해결이 안 됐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법적 분쟁까지 나아가게 되는데 층간소음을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비를 하느냐? 첫 번째는 증거를 충분히 확보를 해두셔가지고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내가 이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정신적 충격을 너무 많이 받고 너무 괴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위자료를 달라라고 하는 것이 일단 주된 방법이 될 수가 있고, 이에 덧붙여서 가처분 제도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가처분 제도가 뭐냐면, 일단 내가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판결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때까지의 나의 어떤 정신적 스트레스를 보완하기 위해서 판결이 나기 전에 민사법원에서 결정을 내려주는 거예요. 처분을 내려주는 거예요. 아까 예를 들었다시피 뭐 초인종을 누르는 행위, 윗집에 올라오는 행위, 이런 행위를 할 경우에 어길 시 1회당 뭐 30만 원, 50만 원 이런 식의 처분을 미리 받아놓는 겁니다. 형사처벌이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층간소음 하면은 사실 밑에 집에서 받는 고통을 생각을 하시는데 위에 집도 충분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 집에 무단으로 막 침입하는 거예요. 충분히 형사적인 문제로까지 번질 수가 있거든요.
쉬운 예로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문고리를 막 잡아당겨. 이런 경우에는 주거침입죄가 문제가 될 수 있고, 너 안 나와? 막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협박죄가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오케이, 겁을 먹은 나머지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빰따구를 날려버렸어요. 이러면 폭행죄까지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빰따구를 맞은 위에 집 사람의 신체적 어떤 손상이 있었어요. 그러면 상해죄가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형사적 문제로 굉장히 많이 비화가 되는 게, 언론에서 드러난 경우들을 예로 보면 살인사건까지 있었어요. 정말 이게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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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 아랫집 사람이 우발적으로 저지른 살인도 아니고 계획살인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나오는 거를. 그러다가 흉기로 찔러서 숨지게 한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정말 층간소음이 아주 심각한 생활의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정말 뭐 상해, 폭행, 협박 이런 거에 나아가서 살인까지 이루어질까. 그래서 참 층간소음은 근절을 시켜야 되는데 또 근절이 쉽지 않은 그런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해결 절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민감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우리는 해소해야 할까? 오케이? 제가 말씀드렸죠. 어쨌든 분쟁 해결 절차를 통해서 분쟁을 해결을 하려면 증거 수집이 가장 중요해요. 그거에 대한 기본은 녹음입니다. 그리고 층간소음에 대한 일련의 기준들이 있어요. 데시벨을 예로 들면 몇 데시벨 이상이 어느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거는 층간소음으로 인정이 된다. 이런 일련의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준을 넘어섰다. 그래서 층간소음이 발생한 거다 라고 하기 위해선 녹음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소음 자체에 대한 녹음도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소음으로 인해서 힘들어한다는 사실을 경비실 같은 데다 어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어필한 내용도 기록으로 남겨두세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나중에 다 증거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혹은 내가 밑에 집 사람인데 너무너무 층간소음으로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이런 부분 역시 기록으로 남을 수 있다. 진짜 허위 신고가 아니라 나는 정말 층간소음 때문에 힘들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최대한 여러 다방면 통해서 증거로 남겨두시면 나중에 이게 법적 분쟁으로 갔을 때 증거로서 유용하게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어떤 소송으로 가기 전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뭐 상담센터, 그리고 위원회, 뭐 중재기관 이런 데에도 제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마냥 괴로워하시지만 마시고 녹음이나 기록 등을 보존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집에서 괴로웠을 때 증거들을 최대한 많이 수집을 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위에 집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예는 사생활 침해예요. 마찬가지예요. 위에 집도 본인이 밑에 집으로부터 과도한 사생활 침해를 당한다고 생각이 될 때는 이거에 대한 증거를 남겨두셔야 돼요. 요즘에는 뭐 핸드폰이나 녹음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밑에 집에서 아, 미치겠다, 또 벨 눌러, 이런 경우에는 벨을 누르는 거를 녹음을 해놓는다거나 이 사람이 또 올라와갖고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체를 또 찍어 두시는 거예요. 응? 인터폰에 이 사람의 얼굴이 뜨잖아요. 그래서 막 나한테 막 뭐 고성을 질러요. 막 문 열어 혹은 뭐 조용해 막 이런 말을 했을 때 조용히 핸드폰 갖고 와서 그거를 찍어놔. 그러면 나중에 내가 받은 어떤 과도한 사생활 침해에 대한 유효한 증거 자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일화 하나 설명드리면 이런 게 있어요. 층간소음을 막 발생시킨다고 해서 밑에 집에서 옆 건물로 갔어요. 옆 건물로 가가지고 망원경 이런 걸로 <laughs> 자기가 증거 수집한다고 나를 찍은 거예요. 가정을 하자면 저 여성이에요. 여성이고 집에서 그냥 알몸으로 있을 수 있잖아요. 알몸으로 있는데 층간소음 증거 잡겠다고 밑에 집 사람이 옆 건물 가가지고 이걸 이렇게 찍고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뭐겠어요? 정말 너무나도 명백한 사생활 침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밑에 집 사람이 그거를 아, 층간소음 발생시켰다고 보지 않느냐, 막 방방 뛰지 않느냐, 이거를 증거로 제출해요. 그러면 이거는 바로 역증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위에 집 사람이 봤을 때 나를 몰래 찍었어? 이거는 명백한 사생활 침해다 라고 해서 역증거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층간소음이 우리 실생활에서 너무 많은 괴롭힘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제3자 혹은 제3의 기관을 통해서라도 해결을 하는 방법들이 그럼 뭐가 있냐? 제가 뭐 문제 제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해결 방안까지 알려드려야죠. 일단은요, 층간소음 이웃사이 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요청을 하시면요, 일단은 공동주택관리 주체의 중재하에 현장 방문 상담 및 층간소음 측정을 해줍니다.
그 전문적인 장비들을 가지고 와서 측정을 해줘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3의 기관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막 전문적인 장비로 인해서 측정을 했어. 그러면 위에 집 사람이 봤을 때도 아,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별로 층간소음을 일으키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데시벨 측정을 전문가가 해보니까 굉장히 시끄러웠구나 라고 해서 이러한 어떤 제3자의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면 위에 집에서도 수긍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시끄럽긴 하구나. 이런 경우에 좀 원만하게 해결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소송으로 가게 되면은 사실 서로 간에 굉장히 힘들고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제3자의 어떤 전문적인 솔루션을 보게 되면은 양자가 밑에 집 위에 집이 서로 수긍을 해서 개선이 되는 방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해결이 안 됐어요. 네, 해결이 만약에 안 됐어. 계속 여전히 위에 집은 시끄러워요. 그러면 공동주택관리 분쟁조정위원회나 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만약에 제3의 중재조정기관이 보세요. 위에 집 이런 식으로 많은 층간소음을 일으켰습니다. 밑에 집 이걸로 괴롭힘을 당하고 있네요. 뭐 예를 들면 위에 집에서 밑에 집에 뭐 위자료로서 뭐 금전배상을 어느 정도 한다라든지, 혹은 밑에 집에서 만약에 문제를 삼을 시에 더 이상 우리 중재 이후로는 문제를 삼지 않겠다, 과거의 일로 인해서 문제를 삼지 않겠다라는 딱 중재안이 나오게 되면 이는 재판상 화해와 같은 효력을 갖기 때문에 소송까지 가지 않더라도 분쟁조정위원회에서 해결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 각 지자체에서도 이 층간소음이 너무 많이 문제가 되니까 환경정책과나 뭐 주택과, 건설과 등에서 이런 층간소음 문제를 담당하고 있는데, 여기에다 민원을 넣으시면 이제 사안에 따라서 말씀드린 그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나 환경분쟁조정위원회 등으로 이제 이관을 시켜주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중재조정센터에서 원만한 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내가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객관적 증거, 그리고 위에 집 측면에서는 내가 밑에 집으로 인해서 과도한 사생활 침해를 당하고 있다라는 증거들을 본인들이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어떤 분쟁 문제가 생겼을 때 효과적으로 입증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특히나 코로나19 때문에 더 문제가 많게 된 층간소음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